열 명, 영 명.
넘어가.
왜 아무도 없는 거야?
해.
선생님 오셨어요?
어, 사람이 늘었어?
다시 시작했어요. 없어요. <laughs> 영 명. 다시 시작했어.
아, 다시 시작했어.
어.
<laughs>
다시 시작하면 손님 들어올까 봐.
자, 이번에는 혹시 풀업에 대한 로망이 있나요?
네. 어디 뭘로 하시죠?
턱걸이에 대한 로망.
저는 근데 관절이 안 좋은 것 같아요.
네. 관절이 안 좋아요?
네, 여기가.
팔꿈치 관절이?
어, 저번에 이렇게 매달려서 이렇게 했는데 여기가 뼈, 쪼여, 이렇게 뼈가 엉키는 느낌 뭔지 알지?
네. 응, 응. 어, 그거 오늘 완벽하게 제가 한번 케어해 드릴게요.
아, 오케이. Let's go.
어. 오늘 했을 때 불편한지 안 불편한지 한번 얘기해 주세요.
네. Pull up? Pull up?
네, 턱걸이, 턱걸이.
오케이. 되는데 안 되는 거 아니야?
현재 체중이 어떻게 나가시죠?
사십오 킬로그램야.
이 정도 한번 꽂아보고.
다들 회사 때문에 바쁘신가 보다.
네. 그치, 그치. 원래 이 시간에 일하는 거야. 여기서 이렇게 운동하는 사람 저밖에 없어. 나는 일하고 있는 거야. <laughs> 저도 일하고 있는 중이에요.
백수.
자, 여기 보세요.
네.
한번 이거 되는지만 한번 체크 한번 해볼게.
네.
내려가서 당겨지면. 그러니까 이게 무게가 너한테 맞는지 한번 체크해 보려고 하는 거야.
아. 아.
여기 가운데 손가락 집어주시면 돼요.
Yes. 한 손가락만?
가야지, 가야지.
네. 여기 무릎 대고, 어, 그 고개 들어보세요. 그리고 당겨보세요. 무겁지 않지?
오.
고개 좋아요. 그러면 이제 내려오세요. 자, 내려올 때 주의사항. 여기 한, 내려올 때 예의주시.
Yes.
어, 여기 다리 올려놓고 천천히 올려놓으셔야지. 그냥 여기서 뚝 내려놓으면은 그 순간 얘가 팍 올라오면서 내 턱을 맞게 되고 결이 보이게 되고 기절을 하게 되는 거예요.
아. 아. 네. 근데 선생님 좀 안 웃긴 것 같아요. 너무, 너무 안 생각.
자, 그러면 제가 개그맨은 아니잖아요.
그쵸?
아니, 턱걸이를 하기 전에 먼저 자세를 연습해야 되는 게 만세를 연습, 만세를 하고 흉추 있잖아.
네. 네.
흉추를 아까 들어주는 거야.
오늘 하체만 힘들면
흉추 들어주고 만세하고 그 상태에서 쭉 밑으로 팔을 당겨볼 수 있도록. 근데 이쪽으로 와서 해볼까요? 예. 카메라가 여기 있으니까
아, 네.
흉추를 들어주라 했어요.
네.
그리고 팔을 쭉 뻗고, 팔을 이렇게 만세. 쭉 뻗고 그 당기는데 이, 여, 이 여자분들이나 회원들도 그렇고
좋아.
어.
너 지금 너 그때 옛날에 그 차, 사진 찍을 때 그런 느낌으로 하잖아. 이렇게 등을 짜면 안 돼.
응.
지금 등을 이렇게 모았잖아. 어느 정도 좀 모았거든. 모으지 말고 그냥 중립을 만들어 놓는 거야. 너무 앞으로 말리지도 너무 뒤로 모으지도 않은 중립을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좀만 더 밑으로.
아.
그 상태에서 당길 수 있도록 이렇게 당기는 거야. 그때 여기 힘 들어가죠.
아. 어, 들어가.
그치, 여기까지 지금 좀 많이 단 말이야.
어, 어, 네.
다시 그대로 상체 세워야지. 아, 그대로 세워주고 다시 꼭 이렇게 모으려 하지 말고 그대로 하나, 둘, 살짝 고개 들어줘.
아, 오케이.
어, 아, 무릎 들어가. 만세. 다시
어, 들어간다.
다섯 번만 더. 하나. 그치. 여기 살짝만 이렇게 다시. 하나, 다시 둘, 음, 다시
으,
셋, 넷, 마지막.
됐어. 오.
훌륭합니다. 이와 같은 자세를 똑같이 해주, 진행을 해주는 거고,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 올라간 상태에서 가슴 위로 들어주고 엉덩이 안으로 빼주는 자세 만들어야 돼.
아. 네.
무릎 든 상태에서 할 수 있겠죠?
네. 네.
들어가세요.
근데 이거 왜 있는 거죠?
아까 너가 당겼을 때 얘가 너무 낮다 보니까 여기 너무 일찍 다 얘가 있으면 안 닿아.
아.
아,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너가 마지막에 힘들고 당길 때 이 자세를 유지하면서 당겨줘야 되는데 이렇게 당긴단 말이야. 그럼 등이 구부러, 구부러진단 말이야. 그러면 안 돼. 그 자세가 나오면 안 돼. 올라가세요.
아, 가운데로 맞춰놓으면 되죠?
네?
됐나요? 이렇게?
어, 어. 내려갈 수 있게끔 힘을 빼.
그리고 얘는 이렇게 해야 되나요?
어, 이렇게 잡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아,
좋아요. 내려가 볼까요? 내려가시나요?
갑자기 안 내려가죠?
나 목이 안 눌렸는데. 아, 지금 힘 다 뺐어?
아, 안 된다.
와!
<laughs> 아니, 나는 힘을 줘야 될 것 같잖아.
어, 어, 어.
무서우니까. 아.
자, 오케이. 충분히 다 내려왔어요? 더 내려오세요, 더.
예?
무릎 피세요, 그냥.
무릎을 어떻게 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 있잖아, 이 자세.
아, 이렇게?
어, 그치, 그치. 그치, 그거예요!
아, 네, 엉덩이 빼고.
바꿨어요? 그쵸. 오케이. 위에 보세요. 그 상태에서 당겨보세요, 이제.
오케이. 됐나?
네. 그리고 너무 이제 너무 붙었어요. 좀만 더 뒤로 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다시 고개 주세요. 항상 여기 슈퍼 겁쟁이를 바라볼 수 있도록 시작. 좋아. 내려가고 내려갈 때 여기서 힘 빼지 마. 특히 여기 팔꿈치, 어깨 관절에 힘 안 빠지게끔.
어. 오케이.
아까 네거티브 하라고 했죠?
Yes.
오케이, 바로 내려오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버님. 당겨. 좋아. 여기 고개 드세요. 어, 다시 내려가고.
한 이 정도 올라가야 되네.
어. 당기고, 여기 힘들어 체크. 바로 내려와. 바로 내려와. 바로 내려와. 당겨. 쭉. 바로 내려오고. 세 개만 더 하자. 고개 들어. 하나, 다시, 둘. 마지막. 내가 숙제한 부분에 힘이 들어가는지 체크.
들어갔어?
오케이. 좀 들어왔어.
안 들어간 것 같은데?
내려보세요. 아, 이게 천천히 내려와 보세요.
안 내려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아직은 이 등 근육에 신경, 등의 신경들이 발달이 안 된 거야. 본인이 느껴질 정도로 발달이 안 된 거야.
왜냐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할 때는 느껴졌는데?
어.
이거를 더 올라가야 되나요?
올라가기보다는 여기서 네가 이, 이 구간, 이 살짝 이제 팔, 마지막에는 팔로 이렇게 구부리면서 버티려고 해야 되거든.
어.
팔은 좀 힘들지. 그러니까 등을 이렇게 모아놓은 상태에서 지하짜야 되는데 네가 팔로, 팔을 구부리면서 힘을 주고 있기 때문에 등에 지금 힘이 이제 팔로 빠지게 되는 거거든.
아, 모아놓은
그래서 이 등을 계속 이, 많이 반복을 해야지 네가 그게 숙달, 숙달이 되면서 등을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야.
한 번 더 해볼까요?
좀 쉬다. 이게 너는 이게 성격이 좀 급해. 한 일 분 정도는 쉬어도 돼.
아, 그래.
어.
커피 타임.
네.
두 명, 세 명 오셨다. 자, 지금 저 어떤가요? 잘하고 있나요? 여드름 났네요. 너 여드름 안 나?
나, 나 여기, 여기에 진짜 큰 여드름, 이거 주먹만 한 거 나가지고.
주먹. 구라치지 마. 어떻게 얼굴에 주먹이.
주먹만 한 게 나서, 이거, 이거 얼마 전에 내가 한 달 전에 이거 한 거거든?
아, 너 인스타에 올렸던 게 여기야?
그래, 이게 삼십만 원 나왔다고.
왜?
너 여드름 하나에 삼십만 원 나와본 적 있어?
없어.
근데 이게 삼, 주먹만 한 게 아니라 삼십만 원 나왔다고.
짜줘?
레이저로 구멍을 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바늘 그 뒷부분에 살짝 뭉툭하잖아.
어. 어머.
뾰족한, 얇으면서 뭉툭하잖아.
어, 어, 어.
그걸로 이제 후벼 파. 짜고 후벼 파고 짜고 후벼 파고.
아팠어?
울었어.
진짜?
울진 않았고 <clears throat> 마취도 안 했어.
근데 뭐, 뭐래? 여드름이래?
아, 고름이 이렇게 싼 거지.
근데 고름 있을 땐 안 아프지 않나?
너 해볼래?
아니?
지금 고름이 좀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지금 이세면 너 가까이 하면 안 돼. 그냥 조용히 보고 싶은 분들이야, 여기. 소통 안 해야 돼.
그치.
말 걸면 나가니까.
그치, 그치.
거리를 좀 둬. 이랬는데 희진쌤 아니야?
조심히 다가가야 돼, 알았지? 이렇게 인사, 눈인사 한번 해주고 하는 거야. 그리고 얘야, 너는 이렇게 쉬고 있을 때도 자세를 조금 연습해주는 게 좋아.
아, 그래? 다시 해볼게.
아니야. 이게 흉추를 드는 게 너무나도 중요해. 이 흉추가 뭐냐면 이 가슴이 있잖아. 이 앞으로 내미는 게 아니라 위로 이렇게 들어줄 수, 내밀 수 있게 위로. 어. 얘가 위를 바라보는 거야. 알겠어? 그리고 아까 우리가 손이 이제 이렇게 나갔을 때는 그립이 이렇게 바뀌었잖아. 그러면 얘를 이렇게 흉내를 내줘야지 이렇게 흉내 내면, 이렇게 흉내 내면 안 돼. 그리고 내가 봤을 때 등을 얘 이 정도 앞으로 빼. 이 정도 앞으로 나와 있어.
나와야 된다고?
한 여기 아니라 십오 도 정도 앞으로 나와 있을 수 있게끔 해서 쭉 당겨줄 수 있게.
아,
어, 좋아. 더 이렇게.
들어가지, 힘.
오케이. 다시. 넷, 다섯, 여섯.
뭐?
지금 집중력 아주 좋아요. 자, 일곱, 음, 여덟, 아홉, 훌륭합니다.
네 명 됐다. 숫자에 민감해서 이거 하면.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니까 사람들이 안 나가고 들어가고 또 계속 들어오고 하는 거야.
그래?
막 열심히 안 하잖아?
아,
사람들이 여기서 동기부여를 얻지 못해. 그러니까 지금 너가 어, 일을 쉬고 있잖아? 일을 쉬고 있기 때문에 어쩌면 이걸 보고 있으시는 분들도 일을 쉬거나 아니면 지금 일을 안 하고 있는 시간인 거야.
그치.
그치? 근데 너를 보면서 와, 저 사람 왜 이렇게 열심히 사는 거야. 일을 안 해도 밖에 나가서 막 운동도 하고 자기 관리하는 모습 보면서 동기부여 얻는 거야.
아,
너가 그러니까 대충 하면 안 돼. 열심히 해야 돼.
오케이. 알았어. 당장에.
사람들한테 희망을 주는 거야.
알았어. Hope. Hope you? 왜? 야, hope you가 준다야?
Hope you? Hope는 희망이잖아. You는 너고.
너, 너 희망, 희망 나.
희망 너.
I'm hope you. 나는 너의 희망? 뭐라 해?
아, 아 나도 요새 나 요새 영어 보고 있거든.
석사.
I give
For you?
you? I give give up for you.
For you. 아, 너를 위해서.
모르겠다. 빨리 가자.
For you. For you, hope. 오케이. 아, 내가 힘을 줘서 이게 안 내려갔던 거구나.
힘을 빼세요. 빼세요. 힘을 빼세요.
아, 이렇게.
네.
아, 야, 손 조심해, 너.
자, 팔꿈치 십오 도. 팔꿈치 아팠어요, 안 아팠어요?
안 아팠어.
좋아요.
오케이, let's go.
네. 좋아요. 아, 이거. 이거, 이게 이 고개가 당겨지는 이 자세 자체가 흉추가 이렇게 말리고 있다는 뜻이거든. 보상작용이거든. 어, 어. 더 빳빳이 들려고 해야 돼. 그래, 여기 말아봐. 여기 대가리 대, 대각선. 아니, 대각선, 대각선.
이거요?
오케이. 내릴 때는 고개 숙여도 돼.
아, 이거 저 그거 받은 거 칠만 원 그 제가 받은 쿠폰 있어요.
다시. 여기 힘 악착같이 주는 거야, 그냥. 여기다 주지 말고. 다시 가자. 쭉. 좋아.
어, 그래요? 괜찮아요?
다시.
아, 진짜요?
쭉.
아, 나 도와줘, 도와주지 마.
좋아.
아니에요.
하세요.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하세요. 내려오세요.
어떤 것을 할 거냐.
반복할 거예요.
이제 들어가기 앞서서 모빌리티 드릴을 좀 해야 할 거예요.
자, 좋아요.
모빌리티
자, 여기 촉지할 테니까 이 촉지하는 부분에 힘 들어가는 체크.
한마디로 우리가 이제 스윙하면서 이런 것들에 대한 선행학습인데, 일단 여기서 잡고 나와서 손을 얹어가지고 이쪽에서
다시 내려가. 쭉. 자, 이제 세 개만 더. 자, 하나, 내려오세요.
이걸 먼저 연습을 해서 내가 엉덩이가 너무 쉽게 나와도 안 되고 안 나와도 안 돼요.
오래 매달리지 마. 자, 둘, 바로 내려오세요.
그래서 간당간당하게 갈 수 있는 지점.
마지막.
지금 지금부터 지금 여기서 여기서 한 이 정도 나가면 마지막에 겨우 닿는 느낌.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니, 제 말 못 들었어요. 오래 매달리지 말라고 못 들었어요?
아, 들었어요. 아, 왠지 힘을 줘야 될 것 같아.
근데 어떻게
아, 맞다.
한번 해볼까요? 일단 아직 kettlebell은 잡지 말고.
이렇게요?
다리 하나 올리세요.
그리고, 야, 내가 그래도 조심성은 좋아.
네.
서서
예의주시하세요.
Be careful. Dangerous.
발가락 꼬면 안 되고
This machine very dangerous. 어때? 나 영어 좀 조심할게요.
엉덩이 안
멋지?
This machine.
돌리면서
아, 멋지? 어.
Machine very dangerous.
자, 발, 발
나 필리핀 진짜 잘 갔다 온 것 같지?
그래서 나 말고 봐요.
삼 개월 치고 나쁘지 않다. 자신감을 얻었다. 내가 봤을 때 실력은 안 늘었는데 자신감을 얻었어.
그러니까. 맞아. 영어는 그냥 자신감이에요. 운동 열심히 안 해. <laughs> 열심히 안 한대, 나.
빈수레가 요란하구만.
빈소래가 요란하고만 아니라 빈수레라고 아이디.
자, 얘가 지금
너 왜 혼자 알아?
어, 음.
여기에요.
빈수레님이셔.
자, 여기서 일단은
애청자님.
아, 애청자셔?
어.
그러면서 더, 더, 더.
그래?
Every day my life.
애청자가 있어?
응.
여기 바라보고 계속 유지.
아닌가? 빈수레님 자주 보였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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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숙여, 더 숙여.
그쵸?
팔 더 쭉 뻗어요.
야, 나같이 너, 나 때문에 나간 게 아니야.
나가셨다, 나가셨다.
하나, 둘, up!
나간다, 나간다. 야, 계속 운동해야겠다.
후. 그렇지. 올라올 때 조금 더 세게 올라오는 거예요.
운동 안 하니까 나가네.
들이마시고 내려가서 내려가서 들이마실 거예요.
아까 많이 나갔어.
몇 명?
자, 내려가서 들이마시고 하나,
열두 명 다.
근데 왜 나갔지?
둘, up! 후. 마시고.
너가 무슨 말 했을 때 들어왔었어?
발가락 떨어지면 안 돼. 발가락 쪽에 체중 다 실려야 돼요. 오케이.
아니, 그 얘기 했을 때.
동기부여?
넷.
어.
야, 또 열한 명 됐다.
더 앉아서 발바닥 눌려야 돼.
그래.
꽉 눌려야 돼.
동기부여 하니까 또 열.
동기부여라는 단어 하나 나, 딱 나가면은 바로 알고리즘 퍼지는 거야
두 개 더.
아, 진짜?
그냥. 왜냐면 사람들이 세바시 이런 사람, 여기 사람들 세바시 많이 볼 거야.
어. 하나 더.
세바시 아시죠?
어, 세바시?
음.
아, 세 바퀴.
더, 더, 더. 다시 더 봐요.
세상을 바꾸는 시간. 예, 강연들 많이 볼 거라는 거야.
지금 같이 하면 체중이 너무 많이 넘어가. 그렇지. 그렇지. 더 눌러줘야 돼.
몰라 그거?
아, 아, 아래쪽으로 압축시키는 압축.
세바시가 내가 아는 세바시랑 너가 아는 게 다른 거 보다.
그러면 엉덩이가
세 바퀴 말하는 거 아니야?
옛날 아, 세바퀴.
이 상태가 더 가야 돼. 이 상태에서 엉덩이가 안 닿잖아요.
아니, 세바시 알아. 네 명이 나와.
그렇죠? 일어났다가 오케이, 좋아요.
동기부여. 동기부여.
스베기가 뭐야?
좋아요.
몰라.
좋고 다운.
동기부여.
이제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다가 이제 발끝을 놔두고 발끝을
알고리즘을 모르겠어.
정말 그 내가 말하는 그 동기부여가 이게 퍼질 거라 생각한 거야?
여기고 그 다음에 이 kettlebell을 이 각도로 잘 던져줄 거예요.
<laughs> 한번 해본 거지, 되나 안 되나?
그런 다음에 엉덩이 펴주면서
아니, 왜냐면 알고리즘을 파악이 안 돼.
실험 정신이 좋다.
돌려주시고 이번에 뻗는 게 아니라 팔 아래로 내려서
동기부여. 근데 두 명이나 들었어. 내가 지금 말하자마자. 근데 이게 전파되는 게 두 명
그러, 그러게.
앞으로 더.
뒤로 가잖아. 뭔지 알지? 내가 동기부여를 말했다고 해서 이쪽에서 듣는 게 바로 듣는 게 아니잖아.
그치. 사람 바로 클릭하는 거 아니니까.
자, 가봅시다.
그러니까 약- 어?
일단은 마지막 세트 한번 해볼게요.
이거야?
네.
네, 그건데 어,
아까, 아까 뭐 십 분에 가야 된다고 하지 않았어요?
맞아요.
십 분 넘었어요.
아, really?
진짜 영어가,
Oh my god.
데드리프트를 잘 만들기 위한 드릴이라고 보시면 돼요.
영어가 생활화가 됐네.
자, 발끝 일어나요. 내려갈 때 처음부터 팔 이렇게 빼면서 내려가지 말고 팔을
I'm English is really
빨리 들어가세요.
등의 힘을 주기 위해서 몸쪽에다 바짝 붙여요.
nice. I like English.
그리고 나서 차츰 내려가는 거예요.
야, 너 영어를 써.
등에 힘이 들어가?
그리고 kettlebell 쳐다봐요.
오.
속으로 좀 더 뒤로 빼야겠죠?
오케이.
그렇지. 그리고 정면 보고. 자, 발가락 꽉 눌러놓고 하나, 둘, up.
자세가 중요합니다.
그렇지. 다시 유지하면 되고 팔로 계속 다리 쪽으로 눌러줘.
더 내려오세요. 더 내려오세요.
그렇지.
여기가 쭉이 늘어나지 않아요?
어?
Yes.
엉덩이 닿아야 돼. 엉덩이 닿아야 돼.
오케이, 좋아요.
다시, 다시.
살짝 앞으로 이 상태에서 고개 내려주고 하나, 바로 내려오세요.
나왔어요. 등 꽉 조이세요. 등 꽉 조이고 하나, 둘, up. 그렇지. 여기서 내려갈 때 팔로 얘를 계속 긁, 긁듯이 내려가요.
다시 up. 굴려들어야죠.
그렇지. 그러면서 엉덩이 뒤로 빼볼게요.
네, 바로 내려오시고 아, up.
다섯 개 하나, up.
풀리는 구간 절대 있으면 안 돼요.
그렇지. 아니, 무릎 흔들리면 안 되지. 다시 내려왔다가 무릎 뒤쪽이 짱짱해야 돼.
밑에서 쉬는 거 아니야.
무릎이 막 앞으로 벗어나주면 안 돼요. 이렇게 나가시면 안 나와요.
여기 힘을 주고 다시 내려가고 다시 여기에 힘을 주고 바로 내려가고 다시 여기에 힘을 주고 바로 내려가고 다섯 개만 더.
내려와서 꽉 눌러서 그리고 나서 up. 다시 꽉 눌러주면서 내려가고 팔로 계속 몸쪽으로 눌러주고 하나, 둘, up. 그렇지. 자, 엉덩이 뒤에다 누르는 게 아닙니다. 알겠죠? 가만히 있는 거야.
하나, 좋아.
가자고. 엉덩이 가만히 있고 전체적으로 아래로 꽉 눌러줘.
자, up. 둘, 바로 내려가고 하나,
그리고 나서 up. 그렇지. 이렇게 팽팽한 상태에서 올라와줘야 돼. 다시 go.
넷, 바로 내려가고
둘 다 등 조이고 up. 다시 내려갈 때 팔로 계속 몸을 비벼요.
넷, 마지막. 엉덩이 뒤로 빼야지. 마지막, up.
하나, 둘, up. 내려가서 엉덩이 수정하는 거 하지 말고 내려가서 알아서 딱 팽팽한 상태에서 내려가야 돼.
팔에 힘을 주는 게 너무 보인다.
팔의 힘이
내려가서 알아서 자세가 되도록. 그러니까 지금 아까도 엉덩이가 들었었어야 됐잖아요.
된 줄 알았어.
아니, 원 없다고. 다시. 알아서 팽팽한 자세 계속 만들면서
일본인 친구 만나러 가야 돼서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계속 팽팽하게 만들면서 어?
백수. 아, 수백이 백수래.
아, <clears throat>
우리 아빠가 백조를 조백이라 하거든.
두 개 더.
아버지, 아버님께서 조백이라고 하신다고?
어, 나 조백이라 불려.
어? 하나 더.
아, 그럼 백수는 남, 나, 저는 백수가 아니에요.
조백이 이렇게.
하나.
이분은 백수 아니에요.
오케이, 그만 다시
<laughs> 저는 백수가
여기
돌아오면
아니에요. 예.
여기 센터 선생님, 그 대표님이세요.
psi간. 좋아요. 여기까지.
이분은 아주 열심히 사는 클래시컬 대표님이십니다.
어려워요. 왜냐면 지금 긴장을 계속 유지해야 된다고 제가 말했단 말이에요.
여러분 잘 보고 계세요. 제가 이분이 어, 얼마나 유명하신 분인지 모르세요?
캐틀벨 운동에서 긴장은 한순간도 풀리면 안 돼요.
자, 엄지가 하나 눌렸고 시청자가 하나 늘었어요.
내가 캐틀벨 예를 들어서 열 개를 딱 할 거야.
엄지?
캐틀벨 스윙
엄지가 어디 있어?
아니, 엄지가 이렇게 눌렸다고, 좋아요가.
열 개를 할 거면 그 열 개 동안은 내가 지금 바쁜 건 호흡밖에
아, 진짜? 아, 엄지.
예.
없는 거예요.
제 친구 중에 엄지가 있거든요.
이거 말고 나머지는 계속 힘이 들어가 있어야 돼요.
<laughs> 그래서 엄지 들어왔다는 줄 알았어.
근데 혁수님은 내가 그때 캐틀벨 했는데
아, 엄지도 들어오니?
몰라?
보니까 어, 중간에 한 번씩
친구가 들어올 때도 있어?
어, 각, 몰라?
어, 그런 자세가 생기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계속 팽팽한 자세를 만들기 위한 연습을 하기 위해서 이걸 하는 거라
Handsome guy. You are handsome guy.
음.
어려워요.
여성분이니까 남성분이니까.
이해는 가죠?
몰라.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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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근데 아직 몸에 안 익은 거죠. 연습을 계속 하면 돼요.
어, 빈수레님 여성분이세요? 저 갈게요, 선생님.
자, 지금 잘한 것 같아요.
어, 네.
다 하셨어요?
예인님,
라방?
네, 라방이에요.
다음엔 좀 시간을 좀 많이 내서 오세요.
몇 명이에요?
네.
우리가 운동을 끝나고도 또 운동을 해줘야 되고 운동 전에도 또 운동을 좀 스트레칭 해줘야 되니까 아시죠?
아, 네, 알겠습니다.
시청자가 두 명인가요, 지금?
Just one.
아, just one.
Yes.
저기 좋아요가 두 하나 더 늘렸어.
어. 그러면 선생님도 언제 운동하세요?
우리?
네.
우리 한 세 시?
세 시? 그럼 전 앞으로 세 시에 오겠습니다.
나 운동할 때 온다고?
어.
또 오신다고요?
아, 그때 개인 운동하러?
어.
여기 지금 수업 받고 있는 거예요.
또 오실 거예요?
그럼요. 오늘 수업, 수업 받고 있어.
아니, 그러니까 오늘 수업 말고 이따, 이따 또 오신다고요?
아니, 이따는 안 오죠.
아, 뭐야.
오늘 일본 간대.
저, 네, 내일부터.
일본 간대요?
아, 내일이지?
내일 여섯 시 이십 분에.
헐.
오늘은 일본 친구가 와서 가로수길에 가요.
아니, 근데 그 친구는 어떻게 너가 일본 갈 때 오냐?
그니까, 오늘 알았어.
며칠 가세요?
어, 삼십, 아, 쓰리?
쓰리, 포.
어, 쓰리, 포.
쓰리, 포.
그렇게 말해? 삼 박 사 일 뭐라고 말해?
몰라.
three days four night. 아, 맞네. three days four night.
음.
맞죠? 나 영어 좀 잘하지?
네. 넘어가시죠.
이제 저 갈게요.